항상 같은 시기였던 것 같아요, 이번이랑. 잘못하면 오히려 더 화를 내버리는 사람이라서 이 문제를 해결하고 싶은 마음은 아예 없는 건가? 아니면 오히려 더 화를 돋구려고 하는 건가? 얼마나 저를 무시했으면 그러나 좀 많이 울컥했어요.
아이고.
겨울옷까지?
어.
아예 들어오지 말라고.
최소 이번 겨울까지는 나가 있으란 얘기잖아요.
자, 가라.
아니 이게 뭐 옷 세네 개 넣고 가라. 이게 뭐야. 그.
와, 내가 못 갈 것 같나?
또 나가 남편도. <laughs> 참 희한한 부부네.
근데 후회하지 마라. 진짜 갈 때까지 갔구나. 미안하지도 않았었고 나가라고 할 때 집에서 바로 나왔습니다. 근데 후회하지 마라.
후회하든 말든 네가 뭔 상관인데. 그렇게 그냥 냉큼 가는 걸 보고 기다렸나 싶기도 하고, 그래 내가 너한테 그것밖에 안 되는 존재였지, 이렇게 좀 확인 사살을 당하는, 어, 미안하다 했으면 그래도 이렇게 못 이기는 척 용서하고 그랬을 것 같은데 그냥 냉큼 가버리니까 좀 많이 속상했어요.
어딜 간 걸까?
반갑소이. 오랜만이다.
어, 오랜만이네.
아이고 참.
아유 또.
아우 좋다.
아이고.
아우 지금 얼, 얼마 만이냐 술 먹은 거?
삼 일만?
삼 일이나 됐어? 많이 됐네.
삼 일이 많이 된 거예요?
아. 어, 이 친구는 홍성민이라는 친구입니다. 그거
이거 뭐야?
짐 싸들고 나온 그 상태인 거예요?
아, 그 짐 가지고 그대로예요. <laughs> 가방 그대로.
아이고.
못 살겠다. 이 다 감옥 같다 진짜.
왜?
진짜 막, 막 사람을 있잖아. 벼랑 끝에 막 세워.
벼랑 끝에 세운 건 본인이에요.
그래가지고 내가 난 뭐, 너도 신경질 나니까 그냥 나왔지.
<laughs> 저기서도 허세 무지하게 떠네.
그러니까 야, 하세요.
<laughs> 폼 무지하게 잡어.
그래가 짐 싸고 니한테 전화한 거다.
우아마, 네 거짓말은 사람을 괴롭게 한단 말이야. 대학교 때 너 기억 안 날 거야.
또 뭐가 있어?
네가 설거지하기 귀찮다고 창밖에 숟가락 젓가락 다 집어 던져가지고 빠따를 몇 대를 맞았는지.
에?
<laughs> 형들이 다 불러서 물어봤는데 그냥 이러고 있고.
세상에.
야.
내가 숟가락 젓가락 집어 던졌다고?
난 그때 진짜 없어진 건 줄 알았어.
철숟가락을 내가 던졌다고?
넌 접시 던졌어, 이 새끼야.
미친놈 아이가?
근데 왜 자꾸 거짓말하는 거야?
원래 그냥 뭐 무의식적으로 그냥 튀어나온다. 그냥
그래도 운동할 때는 마음 잡고 잘했잖아.
내가 생각해도 내가 검도할 때 검도할 때 정신이었으면 지금 뭘 해도 다, 다 하지 뭐. 장사를 해도 열심히 할 거고 운동 그, 그 시기 때 열심히 안 하는 사람이 어디 있노?
아, 검도를 했어.
검도했구나.
제가 중학교 때부터 대학교 시절까지 검도를 했었거든요.
어렸을 때 되게 잘했나 봐.
그러니까 잘하면 계속 살리든지 했어야지 왜 안 해서 그럼.
뭐 어때서럼 하면 되지.
그러면 지금 검도를 한번 도전해볼까? 도전, 도전을 해볼까? 에? 도전을 해볼까?
검도를 다시 하고 싶다고? 선수가 하고 싶다고?
도전해보고 싶은 거지. 되는가 안 되는가 실험해보고 싶은. 그러니까 미친 도전?
이제 와서?
내가 가능성이 있는가 없는가.
애가 이제 둘인데?
그래, 미쳤다.
우리 선수 입상하면 대박이고.
음, 미친 것 같아.
제가 가장 좋아하고 가장 좀 꾸준히 할 수 있었던 게 검도인데, 그래서 뭔가 좀 다시 해보면 지금보다는 나은 삶을 살지 않을까.
너 운동도 근데 놀고 싶다고 관뒀잖아.
그게 제일 한이긴 하지.
에?
아, 운동도 놀고 싶어서 그만둔 거예요?
그런 정신으로 뭘 해?
어차피 어쩌, 어떻게 사람이 하고 싶은 것만 하고 살아.
하고 싶은 거 하는, 하고 사는 사람들도 있잖아.
누가 있어?
누구?
진짜 세상에 그런 아빠가 어딨어. 가족이 뭐 와이프도 있고 애기도 하나도 아니고 둘인데.
친구가 아주 뼈를 때리는구나.
그러니까.
음.
어쨌든 네가 검도를 하건 안 하건 지금 네가 가족들한테 하는 태도는 문제가 있으니까 잘 얘기를 해야지. 얘기 한 번 안 하고 도망만 다니는 건 좀 아니지.
근데 딱 했는데 진짜 막 너무 너무 즐거운 너무 즐거운 거야 진짜. 저는 불가능하다고는 생각은 안 하거든요.
비해 이 비교가 안 될 만큼.
똑같은 일상 똑같이 해서 똑같을 바에 한 진짜 내가 원하는 걸 해서 달라져 볼까? 부딪혀 볼까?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그런 말을 들었었을 때.
참나.
심장이에요.
병원도 혼자 갔어?
예.
아니,
심장 소리 들어보세요.
저 되게 서운하거든.
평생 가죠.
자, 호흡도 잘하고 있네요. 지금 아기가 호흡하고 있는 거예요.
지금 둘째 태어날 날이 얼마 남지 않아서 원래는 남편이랑 같이 가기로 한 날이었는데
횡격막인데.
아우, 저 큰 애를 들쳐안고, 아휴.
좀 씁쓸하네요.
저 만삭에 저 혼자서 애기 보고.
에이, 진짜 너무하네.
예전에는 싸울 때 남편이 돌아오기까지 그 기간을 꽉 채워서 좀 우울했었는데 좀 최근에는 평상시대로 생활하려고 노력을 많이 했어요.
아이고, 속 쓰려라.
이게 지금 한두 번이 아닌 것 같은데.
그냥 애기 밥 먹이고 그냥 하던 대로. 한참 시간이 흘렀는데 싸우고 나서 근데도 남편한테는 전화가 한 통도 없더라고요.
아니 근데 아내가 저렇게 배부르고 그러면 생각이 날 텐데 전화 한 통 하고 막.
얼마나 외로울까.
음.
저희 친정 부모님은 제가 이렇게 살고 있는지 모르셔서 연락조차 할 수 없었어요. 답답하다.
어우, 어떡해. 이 영상 보시면 너무 속상하실 것 같아.
그냥 혼자서 삭혀야 되는 운명인가 봐요. 좀 이상하죠?
그래.
음.
<laughs> 이거 보고 너무 슬퍼.
아 그냥 계속 이런 일이 반복되니까 아 그냥 그게 제일 서럽죠.
그동안 많이 버티고 버틴 것 같은데 차라리 혼자 키우는 게 나았던 것 같아요.
아휴. 만삭인데 지금.
아, 근데
아휴. 나이도 어린 여자애가 아유 정말 속상해 진짜.
음, 저한테는 그래도 남편이 일 순위인데 <laughs> 남편한테는 그게 아닌 것 같아가지고.
그냥 지영 씨는 사랑받고 싶은 건데.
예.
아, 뭐 잘못한 거 아는데, 어?
저랑 어, 이렇게까지 싸우는데 계속 아, 계속 그러고 싶을까?
과거에 계속 꺼내면서 뭐 뭐라 생각하고 그런 것만 숨겨서. 이 새끼 갔는데 가서 니가 오자마자 머리채 머리끈부터 잡더만.
근데 그게 항상 똑같은 이유니까.
폰 갖고 가고 이게 맞냐고. 아니, 니 안 지겹나? 어? 왜 계속 같은 말 반복하게 하는데?
이게 여기로 다 쌓이는 속으로.
안녕하세요. 양지영이요.
아니, 같이 왔네.
같이 왔네?
안녕하세요. 네네. 유오암이요.
들어왔지 또.
갈 데도 없고.
갈 데가 없잖아요.
저희끼리는 해결을 하려고 많이 해봤었거든요. 근데 그게 너무 안 되다 보니까 상담센터를 갔어요. 이걸 이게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하고.
그래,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.
그래요. 음.
네.
잘했어요.
그 이 둘의 관계가 계속 유지될 거예요.
계속 또 계속 갑을 관계, 갑을 관계.
현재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야 되는지를 제가 여러분한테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하는 거예요. 조금 기분 나쁠 수도 있어요. 제, 제 얘기가.
<laughs>
그래도 어, 조금 적나라하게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해요. 현재.
네, 선생님 말씀해 주세요.
근데 제가 기질적으로 그리고 인성적인 측면에서 되게 충동적이고 자기가 해야 될 일 조직화 능력은 부족했어요. 이 상황을 회피하고 싶은 마음이 되게 강했을 것 같아요. 이 상황에서 피하고 싶어서 그냥 거짓말한 거고 직업도 잘 못 갖고 남편으로서 또 아이의 아빠로서의 책임감도 다 못하고 있고 그러기에는 본인은 남편이자 아빠니까 본인이 바뀌어야 됩니다. 본인 상태의 심각성은 분명히 아셔야 돼요.
직면해야지 바뀌죠.
일단은 그 <clears throat> 가장으로서의 역할 기본이 돈이잖아요.
네.
어떻게 보면은 돈을 벌어야 생계가 유지가 되니까. 근데 제가 이제 검도를 다시 한다고 했는데 하고 싶다는 의욕이 너무 세다 보니까 머리로는 이거 하면 안 돼.
음.
너 정신 차리고 진짜 자- 제대로 된 직업을 구해야 돼. 그런 직업을 구하면 며칠 못하고 그만두게 되고 계속 그 생각하게 되고 검도로 돈도 벌고 이렇게 다시 하고 싶다. 그래서 일 년만 해보자 이런 식으로 해서 하는 거거든요. 지금 하고 있는 게.
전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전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응?
본인이 그러면 일 년 동안 검도 말고 일을 하셔야 돼요. 가장으로서 돈을 꾸준히 진짜 한번 벌어봐요.
가장 중요한 것부터 하면서 인내하는 연습을 해야 돼요.
그 일 년 뒤에 그 본인의 그때 상태에서도 그게 맞다고 한다면 그때 이제 아내하고 다시 한번 상의를 해보세요.
근데
아.
누군가한테는 핑계로 들릴 수가 있는데 저는
음.
쉽지 않아.
이 그 평상시 생활할 때도 좀 많이 힘들 만큼 눈이 아프거든요.
딱 그 말을 듣자마자 드는 생각은 앞뒤가 안 맞아요. 본인이 지금 만화 같은 뭐 이런 존재가 되기를 원하나? 우리 모든 역경을 다 이뤄쓰고 한쪽 눈으로 나는 검도 국가대표가 삼십 대에 됐어요. 이걸 바라는 건가? 이렇게 생각했을 때 너무 이상적이고 이게 일의 우선순위에서 안 맞다는 거죠. 음.
그러면 결국 핑계가 맞네요. 지영이는 자기 하고 싶은 것도 참아가면서 제 옆에서 꿋꿋하게 있어주고 했는데 미안하고 쪽팔리고 그냥
아직까지는 믿음이 가지 않아요. 근데 한 이, 삼 개월쯤 뒤에 만약에 이 모습들이 계속 지켜지고 있다면 어, 저도 이제 완벽하게 다시 믿어보지 않을까요?